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은 월간 운세 시간입니다. 오늘 월간 운세, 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구월 음력 팔월 월간 운세입니다. 자, 쥐띠는 반길 반흉이고 소띠는 대길입니다. 자, 우리 이달도 우리 그 이제 뭐 백로 팔월보다 이제 팔월 구월 십오일에 가야 뭐 팔월이 또 되죠. 그러면 이제 백로부터 보지만 팔월이라는 그 초하루부터 금문까지는 또 판단해서 잘 보셔야 됩니다. 음력 팔월. 자, 쥐띠가 이제 반길 반흉인데 흉이 조금 더 많아요. 그러니까 좀 좋은 거보다 조심할 걸 더 얘기를 했어요. 쥐띠 반길 반흉. 본월 운수 길흉이 상반이다. 이달의 운수를 보면은 길과 흉이 상반된다. 좋은 것과 나쁜 일이 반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막설태평 방불추구야. 나는 이달을, 이달 자체를 태평하게 나는 이달 잘 보낼 거야. 난 좋게 보내고 나는 아무 일 없이 아무 탈 없이 보낼 거야. 내 입으로는 떠들지만 방불추구야. 어, 어디서 그, 그 근심거리가 생길지 헤아릴 수가 없는 거지. 어디서 갑자기 어떤 일이 터질지 아주 헤아릴 수가 없으니까 조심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런 때는 조심해야지. 내 입으로 아, 난 아무 일 없고 난 잘 될 거고 이달도 난 잘 풀릴 거고 뭐 이렇게 큰 소리 치지 말라 이거지. 어디서 언, 뭐 어떤 곳에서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그 근심될 수 있는 일이 벌어질 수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소인 암상 신지상찰했어요. 소인이 나를 어떻게 상하게, 몸을 망가뜨리든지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든지 어, 나를 완전히 어, 피해를 줄 수가 있어요. 소인이 나를 갖다가 그렇게 한다는 것은 주위에 나쁜 사람들, 질이 안 좋은 사람들을 꼭 경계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신지, 삼가 삼가 상찰, 잘 살피고 살펴라. 자세하게 살펴라. 나한테 가까이에서 나한테 어, 입으로 아주 달콤한 말을 하는 사람일수록 더 이번 달에는 어, 관심을 갖고 잘 살펴야 된다. 그래야 후회되는 일을 나중에 어, 앙천탄식할 일, 가슴을 치면서 후회할 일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중실화 은인자중했어요. 가중, 집안에서 뭘 잃어? 화목을 이룬다. 집안의 화목, 화목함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또 화목은 뭐냐면 우리 옛말에 이랬잖아. 천시부려 지리, 지리부려 인하라는 말이 있어요.
그 천시불여 지리라는 얘기는 하늘의 사시사철이 아무리 정확해도 땅의 풍요로움만 못하다. 땅에 풍년이 들어야지. 하늘이 사시사철을 아무리 좋게 해준다 해도 땅에 풍년이 안 들어서 다 배고파 죽겠는데 무슨 뭐, 뭐 좋을 게 뭐 있어요. 그러나 땅에도 풍요로움이 들어서 풍년이 다 들어도 지리불여 인화, 사람의 화목만, 화목만큼은 못하다. 화목만은 못하다. 아무리 풍년이 들어도 사람이 뜩 싸우고 전쟁을 하고 이러면 안 된다. 화목이 최고야. 그래서 집안에서도 어, 가중 실화, 화목이 제일인데 화목함을, 화합이나 화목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뭐냐, 은인자중, 은인, 본인이 그냥 참고 이달에는 꾹꾹 할 말 있어도 참고 어, 뭔가 어, 화를 내지 말고 참고 어, 내가 자중하고 어, 세 마디 할 거 한 마디, 다섯 마디 할 거 두 마디로 참고, 그리고 뭔 일이 있어도 아 그냥 이달은 내가 침을 세 번을 생겨도 참아야 된다. 이렇게 하면은 집안에서 잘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투기 투자 선실 후득이야. 이달의 투기나 투자는 선실, 먼저는 잃고 나중은 얻는다 하는 운입니다. 그러니까 앞에는 내가 어 뭔가 투자를 투자했는데 불길해 잃었어. 뭐 아니면 손절이 손해가 났어. 그런데 참고 꾹 참고 참고 내가 어 그 경거망동하지 않고 자기가 어 계획대로 어 자기 실력대로 이렇게 하면 어 후에 후반전에는 이익을 보고 내가 어, 어, 나, 내가 얻을 만한 것은 큰 거를 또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의행선도 봉흉하기랬어. 마땅히 그, 어, 이, 이 내가 행을 착한 일을 간다면, 마땅히 착한 길을 행한다면, 착한 길을 가고 마땅히 착한 일을 행한다면 봉흉하기를, 이 흉함이 나한테 완, 완다 한들 바뀌어서 길함으로 바뀌어진다 하는 겁니다. 흉함이 나한테 왔다 한들 그 흉함이 나한테 크게 해를 안 끼치고 오히려 길하게 좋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소띠는 대길이에요. 아주 좋네요. 소띠는. 소띠는 대길. 자, 본월 운수는 삼합화하다. 이 삼합이 본월은 뭐냐면 어, 여기 팔월이니까 사유축에 삼합이 됐어. 사유축으로. 사유축 삼합이니까 내가 삼합 가운데 삼합 아래 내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 부국태래 의조 선거에서 부국태래, 안 좋은 일이 나한테 집어 전, 전 지난달이고 지금까지 내가 안 좋은 일이 나한테 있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고 내가 괴로운 일이 있고 불행한 일이 있어도 이달부터는 태래 크게 내가 좋아지고 내가 기쁜 일이 오고 행운이 올 수 있는 그런 운을 지금 왔다. 태래. 그래서 의조선과 마땅히 내가 착한 일을 어, 그 지으면 내가 어, 그 다음에 그 열매를 그 조, 좋은 열매를 내가 행운의 열매를 어, 잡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의조선거라는 것은 내가 착한 일을 지었을 때, 마땅히 내가 착한 일을 하고 옳은 일을 했을 때 그 과일, 그 과, 그 결과는 좋은 결과가 나한테 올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인형광창, 내 얼굴에 빛이 나고 그냥 얼굴에 머리카락도 윤기가 나고 몸에 피부도 좋아지고 내가 몸에서 아우라가 쫙 뻗쳐서 이렇게 나오는 이런 달에 인형광창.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이구 왜 이렇게 좋고 뭔가 좋은 일이 생깁니까? 막 해서 너무 좋다고 이렇게 하는데 가생백복, 집안에서 백 가지 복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집에서 백 가지 복이 그냥 이제, 이제 집안의 운기로 막 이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는 일마다 다 잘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외납정상 재보만당했어요. 외납. 바깥에서 들어온다. 상스러운 기운이 집으로 막 들어와. 상스러울 종, 상스러울 상. 바깥에서 우리 집으로 들어와. 재, 재물과 보배가 집안 가득 가득 찰 수 있는 그런 상스러운 기운이 들어온다. 자, 그 다음에 투기투자. 투기투자는 대통성취, 아, 대통성재했네요. 모든 것이 내가 투기투자는 대통, 내가 원하고 하는 대로 다 통해, 다 이루어지는데 성재, 큰 재물을 내가 이룰 수 있는 이달이 왔으니까 이달에는 투기나 투자나 큰 재물을 얻고 내가 그 이익에 만족할 수 있는 달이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사주 불운 길변 위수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 사주가 불운, 대운을 못 만나는 자, 운이 없는 자는 아, 안 돼요. 운이 없는 자, 그러니까 운이 있는 자, 운이 대운이 있든지 대운이 아니면 평범하든지 이런 사람이라면 괜찮은데 운이 불운을 만난 자 있어요. 사주에서 대운에 흉, 아주 운이 없고 흉하고 불운을 만난 자는 이 길함이 변해서 위수야, 근심스러운 일이, 근심. 이달에 좋은 일이 아니라 근심할 일이 오히려 생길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아, 잘 유의하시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사주에 운이 없는 사람이 혹 있으면, 자, 자기가 어, 기도, 종교를 가졌으면 기도하고, 종교가 없으면은 집에서 수신하고 안분하는 것이 최고로 좋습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구월 음력 팔월 월간운세, 쥐띠는 반길반흉이고 소띠는 대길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